퍼리 미연시 했다고 퍼리를 그려주셨더라고? 근데 귀 달린 거 좋고 그, 그, 꼬리 달린 것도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아래는 아, 아 그렇군요. 아 그렇군요. 찾아보러 직접 가시면 되겠습니다. 저도 찾아봤거든요. 네. <laughs> 헤이, 자, 오, 어, 어, 어. <laughs>
이건 뭐 허니즈가 아니라 퍼리즈였네.
미치겠네. 오, oh my god. 어, 아, 씨, wow. 오, oh no. 뭐야? 발로 우유 짓밟는 거예요? 아! 언니! <laughs> 이게 미연시지!
퍼리 미연시인데요, 여러분. 여러분들 혹시나 퍼리 퍼리를 싫어하신다면은 댓글에 아, 개 극혐, 아, 진짜 꺼지쇼 하지 마시고 사랑스럽게 퍼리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, 여러분? 꺼지쇼. 아니, 난 퍼리는 못 보겠어.
넌 나가라.
먹어보다가 털 걸려서 뱉음. 그거 진짜 맛있는 퍼리를 안 먹어봐서 그래.
하나, 둘,
예쁜 언니 나오겠지?
셋.
아! <laughs> 잠깐만. 갓겜이야, 갓겜이야. 와, 갓겜이야, 이거.
All you need is love.